이십이 장은 그 제사장에게 주어진 성물, 거룩한 음식을 먹을 수 없는가, 있느냐 없느냐, 여러 가지 부정한 일로 더럽게 된 것은 정하게 될 때까지 성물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 그, 그 삼 절에 보면은 네 자손 중에 대대로 몸이 부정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그랬습니다. 이 몸이 부정한 자는 성물에 가까이 하지 말라. 사 절에 보면은 나병 환자, 유출병자가는 정결하기 전에 성물에 접촉 먹지 말 것이고, 시체에 접촉한 자. 또 오 절에는 사람을 부정하게 하는 벌레에 접촉된 자, 이런 자들은 이제 성물을 먹지 말라, 성물을 먹지 말라 그랬습니다. 예, 그건 하나님을 그 더럽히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팔 절에서도 그 시체나 찢겨 죽은 짐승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면은 그 죄 가운데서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에, 어떤 그 예배 행위나 어떤 이 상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그런 상징물, 우리 뭐 우리 개신교는 그런 게 없지만은 가톨릭이나 정교회 같은 경우는 예배당 안에 그 상징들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이콘이라는 것들이 막 잔뜩 붙어 있고 하는데, 그런 걸 통해 가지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 자체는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자기 영혼을 세우기 위해 힘쓰는 게 이제 신앙생활이죠. 그래서 내면 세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면 세계. 우리의 내면, 마음, 영혼, 영적인 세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근데 이 내면 세계, 이 마음의 세계, 영혼, 그 세계를 이제 깊게 하기 위해서는, 깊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성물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성물, 거룩한 물건, 거룩한 물건. 이 거룩한 물건이 하나님과 이 신자 사이를 연결하는 그 고리가 되는 겁니다. 고리. 예. 쉽게 이해하면은 이제 십자가죠. 십자가. 십자가도 이제 거룩한 물건이죠. 거룩한 물건. 그 십자가를 보면은 우리가 항상 예수를 생각하죠. 예수를 생각하고 그런 것처럼 그런, 그렇게 해서 이제 카톨릭이나 정교회 같은 경우는 이콘이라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성물, 예수의 얼굴을 그린 것들, 금으로 그린 것들, 금으로 그리죠. 금으로. 예수의 얼굴, 여러 가지 그 선물도 있습니다. 뭐 컵도 있고 뭐도 있고 그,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다루느냐, 예, 에 따라 가지고 달라지는 거죠. 달라지. 소나 양이나 또 소제로 바치는 곡식 이런 것들은 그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평범한 거죠. 이제 고대 사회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이 소나 양이나 염소나 뭐 돼지나 뭐 그다음에 뭐 밀가루나 이런 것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러나 이런 것들이 하나님께 바쳐졌을 때는 성물이 되는 거죠. 거룩한 제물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바쳤을 때는 거룩한 것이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제까지만 해도 밭갈이 할 때 쓰던 그 소라 할지라도 그 소가 하나님께 바쳐져서 이 제단 앞에 서 있을 때는 거룩한 예물이 되는 거죠. 거룩한 예물. 그 소를 보고 그 소를 잡고 소를 바쳐질 때, 예, 소를 바칠 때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래서 거룩한 물건, 성물이 되는 겁니다. 성물. 성물을 먹을 수 없는 신체 조건, 이런 자들은 먹지 못한다. 쫙 나오고 난 다음에, 예, 또 먹을 수 없는 자의 신분도 나옵니다. 십 절에 일반인은 먹지 못할 것이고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먹지 못할 것이지만 제사장이 돈으로 산 사람은 먹을 수 있다. 그 집에서 출생한 자도 먹을 수 있다. 그러나 십이 절 제사장 딸이 일반에게 출가했으면은 성물을 먹지 못한다. 그러나 이혼이나 과부가 되어서 친정에 돌아왔으면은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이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제 다 상징적인 이야기입니다. 상징적인 이야기, 이야기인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 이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은 그 제사장 집안 사람이 아니죠. 잠깐 왔다가 가는 사람입니다. 제사장 딸도 떠나간 사람이에요. 제사장 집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나 돈으로 어떤 사람을 산 사람이다. 종이나 이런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은 성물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상징적인데, 그 훗날 신약에서 그리스도가 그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하셨죠. 죄값을 치른 겁니다. 당신의 몸으로 죄값을 치르고 우리를 샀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돈으로 산 사람은 성물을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객이나 또 품꾼은 먹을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객이나 품꾼도 지나가면서 하나님께 바친 성물을 먹는다 그러면은 아무나 다 먹으면은 성물로서의 가치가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바친 제물이 함부로 취급을 받는 것이 되는 거죠. 예, 존귀한 면이 없어요. 귀중한 면, 예, 거룩한 성물이 되지 못하는 거죠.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됐다는 거죠. 구별된. 구별됐다는 것은 단지 구별시켜 놓은 것만이 아니라 구별된 사람만이 접촉할 수가 있는 거죠. 접촉할 수. 구약에 보면은 제사장들이 접촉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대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그런 거죠. 그걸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게 거룩이란 말이 떼지는 거죠. 예, 떼지는 거죠. 동네에서 볼 수 있는 양이라 할지라도 양이지만은 그 양이 하나님께 바쳐졌을 때는 거룩한 성물이 되는 거죠. 거룩한 성물. 예, 그때부터는 그 성물을 아무 누구나 다 손을 댈 수가 없는 겁니다. 오직 제사장만 손을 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거룩해지는 거죠. 거룩해진다. 그랬습니다. 예. 그 제사장의 가족이라 할지라도 이 집안을 떠나간 사람, 그 딸은 시집간 딸은 성물을 먹지 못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품 안에 영원히 있어야 하나님의 기업이 되는 것이고 천국에 가는 거예요. 천국에 가는 거예요. 일생 동안 나는 이 여기에 있겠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겠다. 이게 거룩한 삶이죠. 그러면은 구별되는 거지. 거룩해지는 거예요. 예, 성도가 되는 겁니다. 성도. 십구 절로 그냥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이 이제 십칠 절 이하에 쭉 나오는데, 하나님 십구 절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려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예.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 바쳤을 때 어떤 그 물건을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기뻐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기뻐해야 된다. 우리가 많은 그 성도들이 이제 그 예배를 드리고 나가면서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 하는 것이 예배의 은혜 받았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설교에 은혜 받은 경우가 많다고요. 은혜 받았다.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그 만족했다. 그 어떤 그 감동을 받았다. 예. 뭐 이런 것이 되어버린데, 그러나 예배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는 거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을 때 하나님이 기쁘게 받아야 된다. 예, 하나님이 기쁘게 받. 우리 항상 초점이 하나님께 있어야죠. 내가 이 예물을 드렸을 때 이 헌금을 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게 받으실까? 이게 돼야지, 내가 바침으로 내가 기쁘, 기뻐지면은 그게 예물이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도록 흠없는 것을 드려라. 흠없는 것. 흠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오염되지 않은 것이죠. 오염되지 않은 거, 또 보기에 흉한 거, 뭐 이런 건데, 흰옷에 뭐 검정 잉크가 튀어버리면은 굉장히 그 오염되고 보, 보기가 싫죠. 그런 것들은 이제 열납하지 않는다 그렇습니다. 열납하지 않는다. 예. 이십 절에도 흠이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 하나님이 기쁘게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십일 절에도 흠없는 온전한 것을 드려라. 온전한 것이라는 것은 완전한 것이죠. 완전한 것. 예, 완전한 것. 그래서 온전한 것이 뭐냐? 이십이 절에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배임이 있는 것이나 종기나 습진이나 이런 것들을 바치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 상징적인 것인데 죄를 뜻하는 거죠. 어떤 죄의 영향을 받은 거, 이 더러운 거죠. 더러워진 거지. 더러워진 거, 눈 멀고 상하고, 이 뭔가 썩고 뭔가 부패하고 뭐 잘못되고 상처나고 이런 것들은 그 온전하지 않은 거죠. 온전하지 않은. 그러니까 이 순결하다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정말 흠이 없는 것이 순결한 거죠. 순수하다. 그러니까 하, 순수하다는 것은 이제 죄가 없다는 것이고, 하나님은 그런 것을 기쁘게 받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기쁘게 받는 게 그거라는 거죠. 노아 시대에 그 세상이 다 타락했지만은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다. 완전한 자다. 그, 그건 노아가 죄가 없는 자라는 뜻이 아니라 당시 사람들이 다 죄의 길을 쫓아갔지만은, 예, 자기를 즐겁게, 죄가 이제 자기를 즐겁게 하는 거죠. 자기를 즐겁게 하는 그 길로 갔지만은 노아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 하나님 앞에 서 있었다. 그죠? 세상에 아무리 죄가 흘러넘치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들이 막 세상에 흘러넘치고 인간의, 인간의 쾌락을 충동질하는 것들이 세상에 막 흘러넘치고 뭐 문방만 나서, 나서면은 다 그런 것이 있다 할지라도, 예, 그 죄의 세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다 있다는 거죠. 다 있어요. 다 있다. 그 노아 시대에 노아는 그랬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세상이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죠. 그런 시대인데 노아는 안 그랬다는 거죠. 노아는 안 그랬다. 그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아무리 타락해도 나는 그게 휩쓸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보는 거죠. 그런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귀하게, 귀하게. 예. 우리 친구가 아주 오래됐지만은 처음에 은행에 들어갔을 때 그 회식을 은행은 많이 한대. 회식할 때 술 돌잖아요. 옛날 우리 젊은 시절만 해도 그 술 뭐 먹고 이 차, 삼 차 하는 게 일상 아닙니까? 그 술 막 돌리고 하는데 지점장이 돌렸다나? 돌리는데 얘는 나는 교인입니다 하고 안 받았대. 그러니까 술이 좀 그 돌다가 막 취하니까 지점장이 술잔을 자기를 향해서 던졌다더라고. 그 자기가 피했다더라고. 그 술잔이 깨지고. 예. 막 욕을 막 해대고 막 그러더래요. 근데 자기는 그냥 가만히 있었다. 예. 그 후부터는 절대로 그 술잔이 자기한테 오지 않았다. 그리고 그, 그 본부에 아주 좋은 자리로 얘가 영전을 했어요. 영전해서 올라왔어요. 예. 어떤 일이 된지, 뭐 하나님이 하셨는지 그 좋은 자리로 올라왔는데 나중에 자기는 이, 너무 일이 많으니까 나 이거보다는 그냥 조용하게 살겠다, 가족을 사랑하면서 살겠다 하고 오히려 그 지방으로 내려가 버렸어요. 그 지방에서 평생 사는 그런 그 사람이 있는데, 그러니까 막 다 그렇게 막 눈치 보고 아부하고 막 그렇게 하지 않으면 못 산다라고 하는 그런 와중에도 나는 안 그래, 나는 그렇게 살기 싫어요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지. 어, 나는 뭐 망해도 난 이 길로 가겠어. 예, 하나님 앞에 서겠어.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벗어날 방법이 있다는 거죠. 노아가 그랬다는 거죠. 노아가. 예. 그 하나님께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그 세속적인 마음들, 나를 기쁘게 하는 마음을 벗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보면은 성전에 앉아서 사람들이 헌금하는 것을 봤다 그러죠. 보셨을 때 부자가 자랑스럽게 헌금을 하고 과부는 부끄럽게 헌금을 했는데 주님이 둘했던 여인 는 과부를 칭찬했다. 칭찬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께 항상 흠없고 온전한 것을 바쳤다 그랬습니다. 그거는 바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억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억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동방 박사들이 그 먼 길을 몇 달에 걸쳐서 혹은 몇 년에 걸쳐 가지고 와서 예수님, 아기 예수에게 예물을 바치죠. 그거는 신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어떤 공경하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정성이죠. 정성. 정성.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서야 됩니다. 그런 마음. 이십육 절 이하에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걸 이제 또 쭉 이야기했습니다. 어떻게 구별하느냐, 그죠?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잡지 말라. 새끼는 이레 동안 어미와 같이 있게 해라. 젖을 먹어야죠. 젖을. 예. 그리고 그 바친 것은 그 다음 날까지 두지 말라. 두지 말라. 그랬습니다. 이 구별된 거죠. 구별된 거예요. 규칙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다르다는 거죠. 우리는 다르다. 그 규칙이죠. 규칙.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법을 만들었다. 율법을 만들었다. 계명을 만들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하라 그랬다. 그거는 나를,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지켜야 하는 규칙이죠. 그걸 지켜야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걸 지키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사람이 안 되는 거죠. 예. 사관생도들이 지켜야 되는 규칙에 따라서 그 행하지 않으면 퇴학당하죠. 퇴학당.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랬으면, 그러면은 적어도 성경에서 이야기한 것들을 내가 이 인간적으로 좀 부족해서 다 지키지는 못해도 지키려고 노력하며 사는 그런 모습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율법적인 것은 우리 다 지킬 수 없지만, 그래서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어요. 그러면은 예수를 믿으면 이제 다 구원받고 천국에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적어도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 그러면은 예수님만은 늘 생각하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늘 생각하고 예수님과 동행해야죠. 동행해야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구별된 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자꾸 인간적인 생각들이 막 들어가서 예수님, 예수가, 예수께서 걸어가신 길을 자기 편의에 따라서 막 이리저리 난도에, 난도질 해버리면은 그 뭐 예수님이 뒤를 따라간다고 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죠. 어. 제가 어제 잠깐 언급했지만 요새 세상이 혼란스러워지니까 좌우에서 다, 특히 기독교 신학자나 목회자들이 좌우에서 다 본회퍼를 자꾸 이야기하는데, 예, 본회퍼는 사실 그런 사람이 아니죠. 그런 사람이 아니죠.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어. 만약에 우리가 이 본회퍼 박사가 그 활동했던 그 시대에 선다 그러면은 아마 오늘날 본회퍼를 자꾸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그 흉내도 못 낼 겁니다.
예. 오히려 아부해서 한 세상 출세하려고 하지, 누가 그 젊은 나이에 죽음을 불사하고 그런 일을 하겠어요? 그러니까 후세 사람들이 자꾸 그 길을 걷지도 못하면서 자기의 어떤 그 이득을 위해서 자꾸 이용해 먹는 거예요. 요즘은 예수 이름도 그렇게 이용해 먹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분명히 흠없는 거, 온전한 거, 이십일 절에 흠이 없고 온전한 것을 바쳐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을 흠없이 온전하게 바쳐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룩한 구별된 성도의 길을 걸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